자, 어제 엔캐리 청산 우려 때문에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새벽 시간대 보게 되면 밑꼬리를 달고 대부분 또 회복을 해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밑꼬리를 달고는 했지만 이렇게 나스닥처럼 강하게 회복해주지 못했습니다. 뭐 당연히 비트코인에 대한 스트래티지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 때문에 이 암호화폐 시장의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더리움 역시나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회복을 거의 해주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이 청산 물량이라는 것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십 년에 한 번꼴로 일어나는 일들이고 현재 금리차가 좁혀지고 있다 보니까 각종 글로벌 해외 자산들이 매각을 하게 되면서 일본의 국채로 옮겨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요. 국채로 옮겨가기 위해서 매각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매각 물량이라는 게 결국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달에도 보시면 어떤가요? 결국 이 대량의 청산이 발생되고 나서부터 그때가 바로 바닥이었다는 것이에요. 바로 악재, 재료 소멸로 이어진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지금 이 년물 금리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자, 금리 상승이 나온다는 건 뭐예요? 이미 자금은 그쪽으로 다 이동이 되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음, 청산이 된다 하더라도 이미 청산이 이미 다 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약세를 띠고 있는 편이긴 하지만 십이월 십팔일이 언제죠? 바로 일본의 금리 인상 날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이후로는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방어를 해주게 되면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오십일선 구간들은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위험자산 시장 전체적으로 꺾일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박스권 횡보하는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에 따라서 당연히 이에 대한 미치는, 이에 미치는 영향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현 시점에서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이런 이슈들은 갑작스럽게 또 튀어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 생각에는 뭐냐면 이런 악재들이라는 게 하락할 때 한 번씩은 돌발성 악재식으로 해가지고 또 나오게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지금 보시면 십일월 달에 뭐가 있었죠? 관세가 갑자기 악재가 나왔었죠. 이때까지는 괜찮았었어요. 떨어져도 괜찮은 흐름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십일월 달에 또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 꺾여버리고, 그쵸? 그리고 이전에는 또 관세에다가 또 이번에 엔캐리에다가 악재들이 시장이 안 좋은 시기에 또 겹쳐가지고 안 좋은 악재들이 갑작스럽게 나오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 시점에서 바닥이라고 확신을 하기보다는 이런 엔캐리에 대한 우려감이 이렇게 또 해소가 된다 하더라도 결국 돌발성 악재라는 게 현 시점에서 다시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방을 좀 더 열어두자. 하지만 현 시점이 바닥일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꼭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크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추가 매수라는 것은 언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국 시장이 상승이, 자, 바닥일 때 우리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닥일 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상승의 시작점에서 매수를 하는 편이 제일 안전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추가 매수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하기보다는 오히려 상승의 시작점부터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제가 바닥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혹시라도 몰빵을 하시거나 비중을 크게 실어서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혹여나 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바닥이라고 확정 지을 수 없는 이유는 돌발성 악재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이고, 시장이 좋을 때는 악재가 갑자기 크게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시장이 보통 고점이 나오게 되거나 시장이 하락하는 과정 안에서는 돌발성 악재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또, 또 구독자 방 안에서 어제 같은 경우 계속 상담을 해드리고 있었어요. 네, 상담을 하고 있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또, 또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바닥이 언제가 될 수가 있나요? 라는 이런 질문들을 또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지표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지표를 보게 되면서 여러분들께 자, 이제 추가 매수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단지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이걸 가지고 제가 어떤 의미를 갖고 이더리움의 바닥을 보는 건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먼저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ers 엠브이알비라고 되어 있죠. 자, 이더리움의 상승 주기는 제가 봤을 때는 대략 한 삼에서 한 오 년 정도를 두고 보는 게 좋더라고요. 어, 이제까지 그런 상승 사이클이라는 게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예, 완전하게 뭐 삼 년마다 무조건 움직인다 이런 말은 아니지만서도 보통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는 게 어, 삼 년에서 오 년을 주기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파악을 했고, 그걸 기준 삼아서 봤던 게 바로 엠브이알비 오 년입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er라는 것은 뭐냐면 이천이십 년도 시월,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이라는 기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이 staker들이 어떻게 보면 대부분 이더리움 전체 물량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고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들의 평균 매입가 구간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말이면 정확하게 꼭 오 년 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엠브이알비 지표를 가지고 왔고, 그들의 평균 매입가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더리움의 가격에 대한 변화들을 한번 체크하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잡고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유료로 볼 수 있는 데이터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방에다가 이 카피 코드를 하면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유가 돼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면 이걸 클릭을 하고 들어가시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을 똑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는 구독자방에다가 올려드릴 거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어, 제가 이걸 보는 이유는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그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보통 상승의 시작점을 알려주는 지표이기도 해요. 그래서 보통 세력들의 단가 구간들을 돌파를 하고 상승을 했을 때 그때는 상승의 시작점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아요. 자, 보시게 되시면 여기가 바닥이죠. 이 구간이 천오백 불이에요. 근데 상승의 시작점이라 볼 수 있는 엠브이알비 오 년짜리 지표의 시그널에 따르게 되면 이 자리는 대략 천팔백 불에서 이천 불 구간 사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상승의 시작점에서 우리는 매수를 하는 게 좋다. 당연히 바닥이 어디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인 겁니다. 자, 이렇게 따지게 된다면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게 낫겠죠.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천팔백 불, 자, 보시면 세력의 평단 자체가 얼마냐면 지금 보시면 이 당시에는 천구백 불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우리가 천구백 불, 천구백 불에 매수를 했지만서도 이제 결국에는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하는 흐름들이 나오게 되잖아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 어, 똑같은 가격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다 해도 세력들의 단가를 넘어가는 거랑 세력 단가를 못 넘어가는 거랑 그 차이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세력의 단가를 넘어가는 시점이 상승의 시작점을 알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바닥에서 매수를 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하기보다는 상승하기, 자, 이렇게 갑자기 크게 급등하는 경우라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신대요. 어, 이백 원에서 샀어요. 근데 이게 백칠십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이백 원까지 올라왔다가 급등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똑같은 단가에 사셨지만 이때는 더 빨리 수익을 볼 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이런 세력들의 단가를 보게 되면서 이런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구간들에서 매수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떤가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사, 오월 달에 바닥을 찍었었죠. 바닥을 찍을 때 저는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세력의 단가를 올라왔을 때, 안착을 해줬을 때 저는 진입을 한 겁니다. 보통은 진입을 하고 나서 바로 떨어지는 경우가 없어요. 이더리움 같이 무거운 종목들은 그런 경우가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반대로 떨어졌을 때도 이런 세력들의 단가까지 떨어졌을 때 이 구간 안에서 지켜주고 다시 한 번 더 급등하는 흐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지금 현재 위치에서 이 앞에 흐름들처럼 이탈하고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현 시점에서 거시적인 부분이냐 전체적인 흐름들에 있어서 더 이상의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현재 위치가 바닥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이전 이천이십사 년 팔, 구월 달처럼 마찬가지로 강하게 지지를 해줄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혹여나 이탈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현 시점에서 매수를 의견을 드리기보다는 확실하게 지켜주고 나서, 그리고 오 년짜리도 있지만 우리가 일 년짜리도 있고요, 구십 디 삼 개월짜리도 있고 백팔십 디 육 개월짜리도 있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서 추가 매수하는 위치들은 제가 흐름들 보게 되면서 구독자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구독자방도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까지 보셨을 때 현재 결국 이 구간들이, 자, 이 구간들이 강한 지지 역할을 또 해주게 되는 것인데, 일단 이것만 먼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들. 자, 이 구간은 뭐냐면 세력들의 단가, 전체 오 년 이상을 매집을 해왔던 이 고래들 세력들의 단가는 현재 플러스 오 퍼센트 구간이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현 시점에서 플러스 오 퍼센트 구간이면 대략 사백만 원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 구간이 현재 강한 지지 구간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좀 짝 잘라서 좀, 좀 냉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그냥 하락 추세 계속 하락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은 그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그래도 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로 횡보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강세를 보이는 것을 기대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위치예요. 이 자리 이탈하면, 어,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 강하게 지지를 해주는 위치이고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위치입니다. 아, 지켜줬을 때 다시 한번 더 강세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린다 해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똑같은 자리에서 상승의 시작점이 여기라 해도요, 여기서 다시 바닥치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아시겠죠? 이거는 제가 좀 자세하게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 시점에서 지지 구간들, 강한 저점 구간들이 형성될 수 있는 구간들은 바로 사백만 원 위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좀 준비를 해왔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